활동이에요. 폴하러 갑니다.
One. Fight.
이제 그러면 슬슬 이제 백육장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. One two.
솔직히 랜복해도 무죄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김연이 감사합니다. 근데 내가 또 발리고 있는데? 기상킥 one two 하단. 아, 아깝다. 이거 하고 항상 짬바를 했었는데 아깝네요. 와구 대시해서 하단. 아유, 흘려주네. 살려주세요. 야씨, 사플래핑? 오케이. 대시해서 아이고 쓰레기. 레이지 한 대 맞고 레이지 되고. 아이고 톡! 어퍼! 아이, 아깝다. 오버랩 천원 감사합니다. 시즌 일 와구 일단 이득이 삼이었어요. 아이고 쓰레기 쓰레기! 아이고 까비. 풀고요. One two 하단 그냥 헛! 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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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친 상단의 피냐. 아, 설마 했는데 진짜. 톡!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아씨, 뒤집 뻔했네.
Round four. Fight.
하단 허! 용 포캔슬 쓰레기 시작됐다. 왼어퍼 캔슬 쓰레기 나이스 쓰레기 북치기 첫상고. 아이고 괜찮아요. 첫상고 누르고 있어가지고 풀었네요. 나이스. 어, 좋아.
Final round.
예, 와구 와구 쓰레기 짓거리가 가능했던 게 그것 때문이지. 와구 와구 다음에 객이었으면은 쌍부 무조건 확정이었거든. 헛! 쓰레기 헛! 아이고 헛! 아니, 아, 쓰레기 하지마. 쓰레기, 이제 하지마, 이제 하지마. 이제 충분히 인식했을 거야. 그렇지. 와구! 끝났다. 헛! 차! 그렇지. 잘 건지고 one two 쓰레기. 아잉? 아, 저게 영 정축이 아니었네.
Isn't it past your bedtime?
아, 진짜.
아, 그냥 때릴걸. 아, 이거 왜 괜히 또 쓰레기 짓 하는 쓰레기. 아, 개쓰레기 게임 진짜. 아, 난 이- 근데 이 타도 안 맞을 줄 몰랐는데. 이 타는 맞을 것 같았어. 아, 개어이없네 진짜. 아이고. 엎어. 아이고.
쓰레기 더 하고 싶어서 일부러 져주는 당신은 쓰레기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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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. 아, 난 끝낼라 그랬어. 아, 저걸 쓰네, 하단을.
이게 옳게 된 게임.
아니다! 아이고. 이게 올탱 게임인지 한번 보여줄게요. 와구, 아이고. 풀고요. 야이씨! 괜찮아? 어, 별거 아니야. 별거 아니야. 아이고. 톡 한 대 때리고. 괜찮아. 괜찮아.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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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와버렸어! 아, 좀 더, 진짜. 아!
저스티스님 보고 계신가요? 정의는 아직 살아있네요. 쓰레기.
서린느님 감사합니다. 쓰레기. 북권 한 대 때리고. 괜찮아. 아이고. 아, 진짜!
스포, 진짜 철권신.
아닙니다. 천원 감사합니다. 철권은 좀 기세 싸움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. 앉아 계시네. 오케이. 아, 이것까지 맞아주진 않았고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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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바랬는데? 짬바랬는데 왜 지냐? 기다렸다가 지금, 어잉? 어, 하단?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저거에 허쳐서 다행이다. 허, 스컬 타이밍 보소. 개쩌는데? One, two. 어이구. 야, 뭐 저걸 피하냐? 딜, 캐. 십사 한번 때려볼까, 저거? 모션 인식이 될 것 같기도 한데. 봐봐, 병육장은 이- 인식을 하고 있어요, 이미. 아이고. 아이고. 지금! 안 내밀었나? 안 내밀었네. 어. 음.
요새 철권에 조금 맞들린 것 같지 않아요, 내가? 철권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흘렸는데, 까비, 이번에. 기상킥. 하단, 기다려. 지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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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젠가 남겠지? 지금. 오케이. 후. 아이고, 맥스. 나이스. 허쳐주고요. 이제 풍, 병력. 자, 예전에는 한 열두 시쯤 되면은 철권 끄고 다른 게임 하고 그랬는데, 요새는 철권만 하다가 끄는 경우가 좀 많아. 하단, 지금! 안 줄 것 같았는데. 벽 돌리고 있네요, 지금. 벽 다 돌렸으면은 이걸로 빠져나가고요. 아이고. 하단, 왼어퍼.
형 게임 선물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함?
아이고. <laughs> 아, 게임 선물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좀 고마워요. 밀린 게 많아가지고. 그래서 안 해주셔도 됩니다. 괜찮습니다. 아이고. 횡어퍼. 아이고. 진짜 더럽게 안 풀리네, 저거. 아유.
Your bedtime?
아, 이게 아니라서 이렇게 진다고, 이렇게? 아, 오연패네, 오연패. 음. 써주고? 아이고, 괜찮아? 음. 내가 저걸 디키를 잘 안 해줘서 그런가? 어퍼를 되게 많이 쓰네요. 아이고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천천히 다시 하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아, 밀리는 거 아니에요. 오케이. 이건 카운터 난 거 같았는데, 이거는. 용포. 오케이. 병역장을 조금 더, 덜 쓰면 돼. 어, 심어준 만큼 이제 병역장이 인식이 됐거든. 음, 그만큼 벽관기를 중단기를 써주면 됩니다. 원투. 그렇게 하면서 이것도 가끔씩은 잊어주면 안 되겠지? 북치기. 쌍손. 오케이.
어퍼 한번. 아이고. 병역장. 아이고. 하단 터진 줄 알았는데. 괜찮아? One two! 하단! 지금! 지금! 오케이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오늘은 데바데 조금 하다가 종료할까? 그거 나왔나요? 신섭에? 아, 신섭이란다. 그 본섭에 나왔나? 발산 쓰면 그게 연습이 많이 됐으니까 그런 건데, 아, 님들도 연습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나도 옛날에 안 됐어. 신살인마? 나도 봤을 때 진짜 사기 같게 보이긴 했어요. 테섭 입장에서만 보면은. 아마 패치가 돼서 나왔을 텐데. 아직은 안 나왔다고요? 그래? 오케이. 대시에서 병역장 툭. 원째 같이 맞아서 다행이다. 원째 아이고. 맞아라. 벽. 어우, 이걸 알았어? 헐. 이거 어떻게 알았지? 너스랑 비슷하게 사기 같다는 말은 있어요. 아이고, 삼 타. <clears throat> 리전이 아니고 새로 나와요. 새로. 역구라고 했나 그게? 아이고, 왜 앉았지? 병역자 한번? 와, 이걸 막았어?
아재 사기 때려요.
저번에는 안 왔던데. 호갱라님 감사합니다. 조금만 있어보세요. 이번에 지금 면역이 돼 있어. 지금 나한테 사기당하는 거에 좀 빡세. 그래서 천원 감사합니다. 와구. 아이고, 깔아놓는 거 다 맞네. 어느 순간 찍고 왼 어퍼. 깔아놓는 거 다 맞기 시작했는데 지금. 까비. <clears throat> 아, 반시계를 저걸로 잡았으면 안 되는데. 아... <laughs> 승패를 왜 이렇게 처참하냐. 아, 진짜 이걸 진다고? One two. 아이고. 뭐야 이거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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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왜 왜 왜 방금 뭔데? 일로 와요. 아, 아, 제가 업, 아, 뭐야?
음. 아이고.
K O. Round three.
이걸 지네. 아. 아, 몇 번을 쳐놨냐고, 이 병신아, 진짜. 씨.
왜 나가지 전엔 옷가게 삼 대 강등에 삼 대 콤보 맞고 죽을 피였는데 왜 이젠 아재가 강등인가.
아, 몰라, 씨. 아, 진짜 그거 분권만 썼어도, 아, 진짜, 씨. 아, 수고하셨어요.